네, 이상으로 포상 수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명예소방관 임명장 수여식이 진행되겠습니다. 대통령님은 잠시 자리에 위치해 주시고요. 소방청장님은 명예소방관 위촉을 위해서 무대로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명예소방관 위촉을 받으실 배우 정우성님, 한지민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배우 정우성님과 한지민님은 국민 모두에게 동일한 소방 서비스 제공 및 소방관 처우 개선을 위해 추진한 소방관 고 챌린지 캠페인에 참여하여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고 있는 일선 소방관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를 보내셨습니다. 자, 먼저 정우성님에 대한 임명장 수여입니다. 임명장 배우 정우성 소방위에 임함. 귀하를 대한민국 명예소방관으로 임명합니다. 2017년 11월 3일 소방청장. 네, 지금 대통령께서는 소방관을 상징하는 명예소방관 흉장을 수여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은 배우 한지민님입니다. 네, 마음껏 축하해 주셔도 됩니다. 임명장 배우 한지민 소방위에 임함. 귀하를 대한민국 명예소방관으로 임명합니다. 2017년 11월 3일 소방청장. 네, 역시 지금 대통령께서 명예소방관 흉장 수여하고 계십니다. 네, 이어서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명예소방관으로 위촉되신 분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대통령께서 치사를 하시겠습니다.